경륜편 4. 원기 31년 5월 유일학림 개학식에 훈시하시기를, 유일학림은 대종사께서 제세 당시에 직접 뜻을 두시고 유일이라는 교명까지 정하셨으나 시국관계로 그 뜻을 다 펴지 못하셨던 바를 해방을 맞아 이제 개학하게 된 것이니, 그대들은 먼저 유일의 참뜻을 알아 유일한 목적과 유일한 행동과 유일한 성과를 얻으라. 유일한 목적이란 곧 재생의세요. 유일한 행동이란 곧 무아봉공이요. 유일한 성과란 곧 일원세계 건설이니, 지금은 비록 좁은 교실에 학인의 수요도 많지 못하나 장차 수없는 도인들이 여기에서 쏟아져 나와 넉넉히 세계를 제도하게 되리라.